뭐 가장 큰 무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주식 주가가 올라갈 주식을 사야죠.
대표님!
음, 라이시 왔어.
대표님 뭐 하세요?
어, 지난주부터 광고했던 부자학교 칠 기 마감을 어제 딱 저녁까지 했고요. 이제 선정 작업에 있는데 이번에는 웬만하면 지원하신 분들 좀 많이, 어차피 준교육이 이렇게 더 뭐 유료로 돈을 좀 내면 뭐 삼백까지도 이렇게 가능하더라고요. 이번에 지원하신 분들은 가급적이면 다 합격을 시켜서 같이 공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교재가 이제 슈퍼개미 왕초보 주식 수업이니까 부자학교 칠 기 지원하신 분들 내일 아마 점심 전후로 합격자 문자 나갈 텐데요. 받으시면 이 책 주말에 사셔서 읽어보시고 다음 주 수요일부터 준교육으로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이렇게 각자 명찰 만들어서 명찰 차고 수업하시면 됩니다. <laughs> 물론 준교육이니까 농담인데요. 저는 왜 이런 명찰이 있냐고요? 어, 오프라인 교육할 때, 그러니까 오프라인에서 뭐 치맥 파티 같은 거 이제 부자학교 학생들하고 할 때가 있는데 서로 잘 이름을 모르니까 제 이름 모르시는 분은 없죠? 자, 여기까지 오프닝하고 바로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이제 좀 저런 느낌이에요. 추석 이전에는 계속 빠졌었잖아요. 거의 일주일 정도 빠졌었거든요. 추석 이전에. 어, 그리고 추석이 지나고 지금 화수목 삼 일이 됐는데 화요일은 이 퍼센트 이상 급등, 그리고 어제는 갭하락 크게 나오고서 좀 양선 마감. 근데 오늘은 갭상승 짧게 나오고 또 하락 마감했어요. 그래서 좀 결국은 화수목 삼 일 동안 오른 게 없어진 그런 하루였습니다. 좀 아쉽긴 해요. 왜냐면 화요일에 양선은 굉장히 기분 좋은 양선이었고 어제 같은 경우도 그래도 갭하락 이후에 양선으로 잘 버텼는데 오늘은 또 힘없이 음선으로 좀 이렇게 스르르 크게 무너지진 않았지만 뭐 좀 이따 삼성전자랑 차트 여러 가지 볼 건데 뭐 썩 좋은 마감은 아닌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가장 지금 중요하게 보는 변수는 환율입니다. 우리의 기억 속에 아이엠에프나 뭐 이럴 때 환율이 이제 좀 우리나라 경제가 안 좋을 때 크게 올라가는 경험들을 했었기 때문에 뭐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소뚜껑 보고 놀란다 뭐 이런 것처럼 지난번에 천삼백오십 원 돌파할 때도 약간 불안한 우리의 마음들, 그리고 또 그런 기사화되는 내용들이 다 악재로 이렇게 반영이 되면서 환율을 주목하자 이런 말도 되게 많이 나오고 있는 현 시점에서 천사백 원 가깝게 지금 왔어요. 그럼 천사백 원을 돌파하면 좀 약간 심리적으로 또 충격이 올 수 있죠. 오늘 환율 올라서 지금 천삼백구십사 원까지 와 있으니까 제가 보기엔 다음 주에 이벤트가 크게 두 개가 기다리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다음 주 수요일 날 어, 금리 인상을 한 영 점 칠오 정도로 하면 그냥 아, 평타 정도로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만약에 만약 정말 만에 하나 일 점 영 하면 시장 충격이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방금 말씀드린 환율이 뭐 천삼백구십 원대에서 있다가 또 뭐 천삼백팔십 원, 칠십 원 이렇게 내려가면 괜찮은데, 아, 천사백 원 돌파하면 제가 보기에는 좀 시장 충격도 한번 있을 것 같으니까. 그런데 그 지금 그런 두 가지 악재가 기다리고 있는데 전저점 근처에서 좀 이천오백 정도 가 있으면 편한데 마음이 다시 또 이천사백 쪽으로 가까워지고 있어서 화요일날 이천사백오십까지 올라가는 게 말짱 도루묵이 된 그런 목요일 마감입니다. 그래서 지수 차트는 뭐 좋다 나쁘다 해서 약간 안 좋은 쪽으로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천오백에 가까워져야지 마음이 좀 편하고 안정적인 시장 흐름이 나올 것이고, 이천사백에서 헤매고 있는 한 환율 악재 또는 금리 인상 악재 또는 러시아 악재 이런 것들이 언제 도화선이 돼서 한 백 포인트, 백오십 포인트 하루에 빠질 수도 있는 수치거든요. 그래서 좀 불안하다 정도 말씀드리고요. 오늘 대형주 움직임 한번 보겠습니다. 어, 대형주에서 일단 삼성전자, 지난번에도 삼성전자가 거래소 지수보다 더 약했던 유월달의 모습을 제가 하루 이틀의 갭으로 삼성전자가 먼저 전저점을 깨고, 어, 거래소가 깼다라는 그런 순차적인 흐름들 말씀드렸었는데, 역시 삼성전자가 지금 더 약해요, 지수보다. 어, 그래서 유월 말의 저점에 가까워져 있는 삼성전자도 좀 나쁜 시그널. 다행스러운 것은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백이십조가 다 됐는데, 어, 계속 양선을 나오면서, 어, 지금 야, 얘 신고가 가려고 그러나 이런 생각까지. 그러니까 시총 관점으로는 좀 부담되는데 차트 관점으로는 야, 진짜 대형주 중에서 쫙쫙 뻗는 몇 안 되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삼성 에스디아이 오늘 음선 나왔지만, 어, 그래도 또 팔월의 고점 근처까지 올라오는 저력, 그런 것들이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죽지 않았다라는 반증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움직임이 좋았었던 현대차, 기아, 뭐 현대모비스까지 요번 조정에서 뭐 그렇게 크게 죽지 않은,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는 관심 가져야 될 업종이 이차전지 그리고 자동차 업종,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한화솔루션, 오늘 대형주에서 한화솔루션 굉장히 잘 올랐어요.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거 지금 이렇게 월봉으로 보면 이천이십 년 말에 급등했을 때 태양광 관련주 급등했었잖아요. 이천이십 년 말에. 근데 그때 고점 다시 다 왔습니다. 그래서 야, 한화솔루션 진짜 한 방 있구나 라는 생각했고, 어, 동시에 중소형 태양 관련주에서 현대에너지솔루션은 진짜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확실히 물려도 성장주에 물려라는 말을 기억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사례다. 태양광 관련주는 당연히 성장 산업이니까. 오늘 현대건설 삼 퍼센트 올랐는데요. 어, 건설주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좀 코로나 이후에 이렇게 못 오른 경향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이게 건설, 건자재 가격이 워낙 상승을 했기 때문에, 또 코로나 때문에 좀 건설업이 많이 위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작은 호재만 나와도 튀어오를 수 있는 좀 위축되어 있는 가격대인데, 계속 말씀드리는 네옴시티나 또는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이런 쪽으로 좀 건설업은 같이 엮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피 이백 중에 제일 많이 오른 종목이 오씨아이 같네요. 십오 퍼센트 올랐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태양광 관련주에서 오늘 오씨아이 그리고 현대에너지솔루션, 현대에너지솔루션 이 두 종목이 굉장히 급등 탑 삼십 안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여기까지 거래소 대형주 움직임 한번 살펴봤고요. 거래대금 상위 종목을 보면서 돈이 어디에 몰려있는지를 살펴볼 건데, 일단은 에코프로. 에코프로는 에코프로 비엠의 모회사이면서 에코프로 그룹의 지주회사이면서 자회사에 폐배터리 관련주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비상장 폐배터리주, 어, 그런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움직이면서 에코프로 차트를 보시면 얘도 역시 작년 신고가 근처까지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역사적 신고가 근처까지 와 있는. 그래서 지금 지수는 좀 전저점 깰까 위, 위태위태하고 삼성전자 전저점 깰까 위태위태한 상황에서 이차전지 관련주들 또는 폐배터리 관련주들, 태양광 관련주들 이런 애들은 지금 신고가를 향해서 계속 가고 있는 거죠. 오씨아이 아까 말씀드렸던 태양광 관련주인데 오늘 거래대금 삼천억 정도 나왔고요. 미래나노텍 이차전지 관련 재료 등에 없고 지금 최근 단기간 가장 큰 급등한 종목 중에 하나겠네요. 그죠? 팔천 원에서 만 칠천 원이니까 두 배 정도 올랐습니다. 금양 같은 경우도 역시 맞아, 마찬가지로 신소재 재료 나온 지 꽤 됐는데 아, 진짜 무섭게 올라가네요. 오천 원 출발을 만약에 출발점으로 본다면 이만 원까지 네 배 올랐습니다. 오천 원에서 네 배가 오르는 모습 보여줬고요. 한국정보통신, 며칠 전부터 애플페이 제가 기억이 나는데 라이시한테 애플, 뭐 삼성페이 쓴다고 했었죠. 어, 그래서 그 애플페이, 삼성페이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가 아마 이, 이때였을 것 같은데 지난주 수요일. 근데 그 이후에 또 조정받다가 다시 오늘 또 치고 갔습니다. 그래서 재료라는 게 한번 나왔을 때 어, 이 재료가 또 갈 재료인지 안 갈 재료인지, 이 재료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어, 이 재료가 얼마나 오랜 기간 동안 이 종목에 영향을 미칠 수 있, 있는지를 확실히 공부를 하고 체험하고 내 것으로 만들면 단기 매매에서는 가장 큰 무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단기 매매와 중장기 투자를 구분했을 때 중장기 투자에서 가장 큰 무기는 재무제표를 꼼꼼히 보고 어떤 재무제표가 성장주의 재무제표고 우량주의 재무제표인지 파악하는 방법을, 노하우를 찾아야 되고, 단기 매매에서는 재무제표보다는 오히려 이런 재료들, 어떤 재료가 나왔을 때 그 재료가 하루짜리 재료인지 일주일짜리 재료인지 한 달짜리 재료인지 뭐 이런 것들을 파악하고 내 것으로 만들고 노하우를 익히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또 오늘 거래대금상으로 특징됐던 종목들 말씀드렸고, 하나 더 보면 한미글로벌. 한미글로벌도 아직 죽지 않은 거예요. 그럼 이 종목은 또 뭐라 그랬죠? 우크라이나 재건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 또는 애플페이 이런 굵직한 재료들은 한 방에 죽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또 다른 종목들을 이렇게 찾아나가죠, 사람들이. 에스피지 같은 경우는 예전 성장주 공부할 때 이쪽에서 한번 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어디선가 로봇 관련주, 산업용 로봇 중에 하나인데 결국은 또 이렇게 뚫어주네요. 그러면 얘도 이렇게 월봉으로 봤을 때 연봉으로 봐도 마찬가지고 사 년 연속 양선이 나왔으면 성장주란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이 바로 그날이다. 어떤 날? 오늘이 몸값이 최고인 날. 우리가 뭐 축구 역사상 뭐 차범근, 박지성, 손흥민 셋 중에 누가 우리나라 최고 선수야 뭐 이런 말 질문 같은 거 에스엔에스에 가끔 나오거든요. 그러면 차범근 시대를 살았던 뭐 한 오십, 육십 대의 분들은 거기에 투표를 하고, 또는 한 박지성 시대를 살았던 이천이 월드컵에 흥분을 했던 한 삼, 사십 대의 사람들은 박지성에 투표를 하는데, 요즘 젊은이들은 당연히 손흥민에 투표를 하거든요. 그래서 늘 좀 일 위를 찍는 것 같아요. 현재가 가장 중요하니까. 그래서 마찬가지로 성장주의 핵심은 오늘이 최고인 종목이에요. 에스피지는 성장주죠. 왜?
오늘의 주가가 역사적 최고가니까. 이게 제가 만든 여덟 개의 기법 중에 신고가 매매 기법이죠. 뭐 요 정도로 오늘 거래대금이 좀 큰 종목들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으로 상승률이 높은 종목에서 일단 오늘 에이텍티엔이 상한가 갔는데 얘는 뭔데 상한가 같이 하면 재료를 사실 찾아볼 필요도 없을 거예요. 오늘 뭐 대선 후보 관련 조사 같은 거 하나 나온 것 같은데 이재명 관련주로 이미지가 강한 종목이 에이텍티엔 그리고 같은 관련사인 에이텍 이런 종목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움직인 것 같고요. 뭐 양지사 이런 종목은 장이 좀 약한 장일 때 움직이는 대표적인 개별주 또는 품절주 라인이니까 어 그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 대성하이텍 같은 경우는 신규주인데요. 신규주에서 매일매일 떨어지다가 오늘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고, 아까 말씀드렸던 한국정보통신, 그리고 오씨아이가 오늘 시총 삼 조짜리인데 십오 퍼센트가 올랐고, 바로 태양광 관련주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두산 같은 경우에 오늘 일조 삼천억짜리 두산 십이 퍼센트 올랐고요. 에코프로가 삼조 육천억짜리죠. 어, 에코프로 작년 신고가 가격 근처까지 와 있다. 어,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고 있다. 뭐 현대에너지솔루션도 보시면 이게 지금 얼마에서 출발한 거냐 했을 때 뭐 한 이만 원이라고 했을 때 지금 팔만 원에 와 있다고. 현대에너지솔루션도 제가 성장주 투자에 단골로 한 두세 번 넣었던 종목인데 당연히 태양광 관련주 결국은 움직여주는 거죠. 오늘 뭐 이 정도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핵심은 가장 마음을 좀 불안하게 하는 건 환율 요소다. 그래서 환율이 천사백 원을 올라가면은 좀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이 될 것이다. 우리 투자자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경제에 대한 분석들이 또 나올 것이다. 또 하나는 다음 주 금리 인상이 영 점 칠오 정도면 어, 받아들일 수 있는 수준인데 혹시 일 점 영? 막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 것들이 시-, 현실화 됐을 때 어, 어떻게 될까지요? 근데 이제 그게 둘 다 다음 주에 가능한, 뭐 내일 하루에 천사백 원 돌파 안 한다는 가정하에 다음 주에 환율 천사백 원 또는 미국의 금리 인상 일 점 영 가능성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 있어서 다음 주는 좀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지수 자체는 그랬지만 방금 전에 뭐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서 한화솔루션 또는 거래대금에서 말했던 뭐 에코프로나 미래나노텍 또는 상승률 상위에서 방금 전에도 봤던 현대에너지솔루션 이런 태양광을 포함한 신재생 에너지들 또는 이차전지 관련주들 또는 폐배터리 관련주들 또는 뭐 애플페이 또는 애플카, 애플 아이폰 이런 관련주 어, 이런 성장산업에 속해 있는 똘똘한 종목들은 지수가 이렇게 전저점을 향해서 심지어 우리나라 최고의 종목이라고 믿고 있는, 제가 일주일에 한두 번씩 상담을 하는데요. 그런 말 자주 듣는 말 중에 하나예요. 삼성전자 투자 비중이 높아요. 절대 망하지 않는 기업이라고 생각했습니다라는 말씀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식은 망하지 않는 주식을 사는 게 아니에요. 주식 주가가 올라갈 주식을 사야죠. 아, 망하지 않는 주식을 샀다고 해서 주가가 오르리라는 보장은 없거든요. 삼성전자가 지금 이 년 전 정확히 일 년하고 뭐 구 개월 됐겠네요. 작년 일월이니까. 작년 일월에 삼성전자가 구만 원을 넘었었는데 지금 육만 원이 안 되잖아요.
삼성전자 망했나요? 안 망했습니다. 안 망했는데 구만 원, 육만 원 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식을 할 때 안 망하는 회사를 사는 것이 아니고 성장하는 회사, 재무제표가 좋아지는 회사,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회사. 그래서 어떤 회사가 주가가 올라갈 건지 어떻게 예측할 수 있는데, 뭐 제가 늘 말하는 삼박자, 차트 공부도 하고 재료 공부도 하고 재무제표 공부도 하고, 그런 공부 어디서 하는데? 부자학교에서 한다니까. 부자학교 지원 어떻게 하는데 끝났어요. 끝났어. 아니 하라 그럴 때 안 하고 또 끝난 다음에 아마 막 질문할걸? 저 다 해주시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어제 마감 끝났습니다 지금. 그래서 제 말은 주식에서 성공하고 싶으시면 계속 논리적인 흐름으로 기억을 하시면 돼요. 어, 어떻게 하면 주식으로 돈을 벌지? 어, 만 원에 사서 이만 원에 팔면 되잖아. 어떤 종목이 만 원에서 이만 원으로 올라가지? 어, 차트가 이쁜 종목, 재무제표가 좋은 종목, 또는 재료가 좋은 종목. 어, 그럼 그 세 가지 다 좋은 종목을 찾아볼까? 어, 이게 성공투자의 출발점이고, 어, 내가 그렇게 못하는데, 어, 못하면 배우면 됩니다. 그렇잖아요. 수영을 한 번도 안 배운 사람을 물에 빠뜨리면 빠져 죽습니다. 근데 수영을 배운 사람들은 수영을 할 수 있죠. 주식 투자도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종목 선정을 공부한 사람들은 종목 선정을 할 수 있고요. 공부를 안 하는 사람들은 평소 못하는 거죠. 그냥 남이 뭐 사라는 것만 사는 거죠. 그래서 오늘 부자학교 이제 또 칠 기를 준비하고 있는 교장으로서 학생한테 혼내듯이 했으니까 왜 갑자기 화를 내? 혼날 사람들은 나야 돼, 솔직히. 원래 혼도 나고 하고 공부하는 거지 뭐, 어, 잘한다 잘한다 잘 못하는데 뭐 잘못하는 사람한테 뭘 잘한다 그래. 잘못하는 사람한테는 잘못한다고 말을 해야지 앞으로 발전이 있는 거죠. 주식 투자자로서 내가 진짜 대화해보면은 진짜 답답하고 혼날 사람들 많아요. 근데 그냥 유튜브에서 그냥 맨날 어, 어, 여러분들 하지만 오늘은 좀 약간 쓴소리를 했으니까 혹시 이 쓴소리가 마음에 걸리시는 분들은 약간의 반성과 또 어, 오늘부터 공부 열심히 해야지라는 결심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다 부자되라고, 부자가 선배로서 부자되라고 쓴소리 한번 했습니다. 여기까지. 첫 번째 줄만 오늘 노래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우리 모두 백억 부자 화이팅!
화이팅!
이정윤 세무사의 장중시황은 밸런스투자아카데미 텔레그램을 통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윤 세무사입니다. 목요일 열한 시 정각입니다. 현재 거래소 지수 플러스 영 점 이이 퍼센트, 코스닥 플러스 영 점 사일 퍼센트 있고 아시아 증시 전체적으로 강보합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가장 눈에 띄는 지표는 환율인데 천사백 원 돌파 코앞까지 올라왔네요. 천사백 원 돌파 시 심리적 충격과 분석 기사들이 쏟아져 나올 것인데 우리 증시의 악재로 작용할 확률 있어 보입니다. 이것 빼고는 차트나 장중의 힘 등은 추석 전보다 추석 이후가 더 좋아 보입니다. 시총 상위 종목에서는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삼성 에스디아이가 동반 상승하는 가운데 엘지생활건강과 한화솔루션 두 종목이 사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있습니다. 두 종목은 차트가 정반대인데요. 엘지생활건강은 완전격 배열에서 바닥을 다지며 상승을 모색하는 차트, 한화솔루션은 작년에 신고가 거의 근처까지 오는 신고가 패턴이네요. 차트 공부로 좋은 종목들로 보입니다. 두 종목 모두 관심. 코스닥에서는 에코프로가 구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게 가장 눈에 띄네요. 이차 전지, 폐배터리 관심. 전체 종목에서는 상한가 없는 가운데 탑 삼십, 팔 퍼센트가 움직이고 있고 상승 종목에서는 태양광 관련주인 오씨아이를 비롯한 에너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가장 눈에 띄네요. 이 정도로 정리합니다. 오늘의 한 줄 평. 지수는 안 오르고 환율만 오르네. 모두의 성공투자 파이팅!